물건을 방송한 가수 강민경 씨와 스타일리스트 한혜연 씨가 광고와 협찬 장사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들이 수천만 원의 광고비를 받은 협찬 영상에 유료 광고 표기를 누락시켰다는 것입니다.
지금 인터넷을 가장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 두 사람, 연예인이자 육십만, 팔십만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유명 유튜버기도 하죠. 이 둘이 최근 자신들의 유튜브 채널에 피피엘을 밝히지 않고 내 돈 주고 내가 산 제품을 소개하듯이 공개했다가 뭇매를 맞고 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 유튜브 피피엘은 조금 이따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큰 주제는 PPL. 피피엘은 Product Placement, 우리말로 하면 제품 간접 광고입니다. 바쁜 사람들은 점점 광고를 의도적으로 건너뛰고 잘 보지 않죠. 그런 사람들을 위해 광고의 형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난번에 다뤘던 브랜드 필름이 그중 하나죠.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이렇게 요즘은 대놓고 살아살아 광고가 아니라 컨텐츠 속에 들어가 은근히 노출시키는 광고들이 많아졌죠. 이런 간접 광고 피피엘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주로 쓰여왔는데요. 영화 트랜스포머는 매 장면마다 등장하는 피피엘로 화제가 되기도 했죠. 유튜브 짤로 트랜스포머 영화 안에 얼마나 많은 피피엘이 있나 찾아보자 하는 영상도 있었죠. 한국의 PPL 역사는 그리 길지 않습니다.
이후 거의 모든 드라마에 피피엘이 등장하고 시청자들도 드라마 속 피피엘에 익숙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처음 영화에 피피엘이 허용되었고 이천십 년 지상파 프로그램에 합법화되면서 드라마 예능에서도 피피엘이 활발하게
더 여러 드라마들도 과도한 피피엘로 비판받을
아, 피피엘이에요?
등장했죠.
아, 그래요? 아, 김치냉장고.
요즘은 케이블 티비와 소셜미디어 매체들이 증가함에 따라서 그 시장 규모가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죠. 사실 평균적으로 제작비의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을 PPL 광고비가 차지하기 때문에 피피엘은 드라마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
가운데 드라마에 삽입된 간접 광고 피피엘이 지나치다는 지적도 잇따라 제기됐습니다. 중국 신랑방과 공항방 등 매체들은 대만 언론을 인용하면서 태양의 후예가 과도한 간접 광고로 시청자들의 불만을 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드라마 스토리보다 드라마에 등장한 제품이나 PPL 자체가 화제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만 언론들은
케이블 드라마 사상 역대급 시청률을 기록한 티비엔 드라마 도깨비. 이 드라마는 시청률만큼이나 역대급 피피엘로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드라마 전체에 걸쳐 약 이백칠십 개의 PPL 장면이 노출되었으니 이쯤 되면 피피엘에 맞춰 드라마를 맞춘 게 아니냐는 그런 얘기가 나올 법도 합니다. 요즘은 이러한 과도한 피피엘을 오히려 드라마의 소재로 사용해서 재치있게 보여주면서 자연스럽게 노출시키기도 하는데요.
아니, 회장님, 이 시간에 어떻게... 예, 나가죠. 그리고 평생을 후회하게 만들어드리죠.
시적절히 잘 쓰인 피피엘은 웬만한 광고보다 효과가 좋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웠어 칭찬의 피피엘과 이런 피피엘은 이제 그만 PPL 사례를 함께 보시죠. 우선 칭찬의 피피엘들입니다. 직장인의 삶을 현실적으로 잘 그려내 많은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미생. 스토리만큼이나 피피엘마저도 정말 자연스럽고 현실적이어서 현실 싱크로율 백 퍼센트 피피엘이라고 불리기도 했었는데요. 정말 자연스러운 복사 용지, 과음한 다음날 마시는 숙취 해소 음료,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게 녹아있죠. 미생의 김원석 피디는 기획 단계에서 드라마와 어울리는 협찬만 받도록 방송사 측에 주문했다. 거액의 제작비를 제공해준다고 해도 드라마의 방향과 다르거나 어색한 제품이면 받지 않겠다고 고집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피피엘은 자연스럽게 해당 브랜드 이미지와 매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죠. 피피엘인지 알려주지 않으면 모를 정도로 정말 자연스러운 간접 광고, 이런 피피엘은 칭찬합니다.
황실 커피랑 맛이 똑같아. 첫 맛은 풍부하고 끝맛은 깔끔해. 대한민국은 이걸 시중에서 판다고.
이에 반해 최근 막을 내린 드라마 더킹은 과도를 넘어서 이건 광고인지 드라마인지 대놓고 제품을 홍보하는 피피엘들이 있어서 화제였습니다. 이제 다시 문제 유튜브 피피엘로 돌아와 보죠. 유튜브는 구독자와 시청 시간에 따라서 광고가 붙기도 하지만 가끔 제품을 리뷰하시는 분들이나 구독자가 많은 파워 유튜버 분들에게 자신의 제품을 홍보해달라고 PPL 의뢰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유튜버의 광고에 대한 주제는 다음번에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유튜브의 경우에 피피엘에 의한 유료 광고가 영상에 포함된 경우에 이것을 명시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를 어길 시에는 유튜브에서 자체적으로 컨텐츠